주여, 주여, 주여. 주님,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이 땅만 보며 살아가는 삶, 내 배만 보며 살아가는 삶, 현실만 보며 살아가는 삶입니까? 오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 내 육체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입니까? 아니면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며 영원한 삶을 살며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입니까? 나의 형질과 내 모든 내장을 아시는 주님, 나의 형체를 아시는 주님, 나를 만드신 그 아버지의 그 눈물과 그 아버지의 사랑과 그 아버지의 십자가의 헌신으로 이제는 철이 들어 참 사람으로 참 아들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눈을 뜨게 하소서. 나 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주여 나의 감각에서 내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과 우리 이웃들과 성도들에게 눈이 열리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인간 창조의 목적은 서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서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주여, 헐몬의 이슬과 남쪽 시온산이 하나가 되듯이, 주여 땅끝이 하나가 되듯이, 서로 다른 이들이 남과 여가 하나가 되어 생명을 나누고 가정을 만들듯이, 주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여 서로가 서로의 필요가 돼주고 서로가 서로를 섬겨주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눈을 뜨게 하소서. 주여, 내 시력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영안을 열어주소서. 주여, 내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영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주여, 내 마음을 열어 주님을 영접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보이지 않는 세계로부터 보이는 세계가 나왔다는 것을 믿게 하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나왔다는 것을 믿게 하소서. 우리 조상들이 믿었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믿게 하소서.
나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고 원숭이로부터 태어난 존재가 아니고 진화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하나 눈썹 하나, 귀털 하나, 주여 손가락, 발가락, 내 내장과 모든 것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준비하셔서 정성으로 지으셨다는 것을 잊지 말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인생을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주여 아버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있기에 내 인생을 내 멋대로 살고 내가 내 스스로 목숨을 끌고 내가 내 인생을 포기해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아끼시고 오매불망 나만 바라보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며 그분께 돌아가야 됩니다. 그분과 함께 살아야 됩니다. 그분을 기쁘시게 하면서 아버지의 집에서 거하는 것이 진정한 나의 행복이요 평안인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탕자의 인생은 까르페 디엠입니다. 그러나 돌아온 탕자의 인생은 코람데오입니다. 주여, 내가 성공하겠습니다. 주여, 내가 돈 많이 벌겠습니다. 내가 멋진 승용차 끌고 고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주여, 내가 세상 나가서 정말 크게 성공해서 아버지께로 돌아오겠습니다. 주여, 이 까르페 디엠의 세계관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습니다. 세상이 어찌 우리에게 성공을 준단 말입니까? 세상이 어찌 우리에게 돈을 준단 말입니까? 세상이 어찌 우리에게 평안을 줄 수 있단 말입니까? 세상은 다 거짓말의 세상이고 경쟁의 세상이고 죽임의 세상이고 이용과 사기의 세상인데 세상이 어찌 나를 사랑하며 세상이 어찌 나를 돌보며 세상이 어찌 나를 인도한단 말입니까? 주여, 세상으로 나가는 아들을 향해 아버지가 말합니다. 내 것이 다 너의 것이거늘 도대체 어디로 가느냐? 나의 모든 것이 다 너의 것이거늘 어디로 가느냐, 아들아. 아버지, 더 성공해서 돌아올게요. 더 많은 돈을 벌어서 돌아올게요. 그러나 그 아들이 모든 것을 다 잊고 비참하게 돌아와 다시 아버지의 품에 안겨 아버지께 고백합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는 다시는 아버지를 떠나지 아니하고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의 일을 하며 아버지의 집에서 살겠습니다. 그때 피노키오였던 그 아들 탕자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육체적인 삶을 살 때, 현실적인 삶을 살 때, 실용적인 삶을 살 때, 눈에 보이는 것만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탕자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집에 거할 때, 아버지의 일을 할 때, 아버지와 함께 웃고 아버지가 보는 것을 내가 보고 아버지가 하는 일을 내가 할 때, 주여, 우리는 코람데오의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신학은 화려하나, 종교는 화려하나, 철학은 화려하나, 심리치료는 화려하나, 사상은 화려하지만 삶은 썩어 들어가고 악취가 나고 자녀들은 방황하고 괴로운 것입니다. 그것이 까르페디엠의 삶입니다. 주여, 오늘을 살면 어제와 내일은 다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포기되고 내 육신의 자극과 도파민과 아드레날린으로만 살아가는 인생이, 마약의 인생이, 도박의 인생이, 여기 어때 쾌락의 인생이 중요한 인생이 아닙니다. 아름다운 인생이 아닙니다. 생명과 가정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 본질과 가치를 추구하며 주여 씨를 뿌리며 사는 인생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여, 내 위주로 살아간다면, 내 쾌락 위주로 살아간다면 가장 불쌍한 인생이지만, 주여, 나를 낳으시고 기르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내 모든 것을 쏟아부으신 우리 하나님과 우리 부모님의 뜻대로, 우리 민족의 선진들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이 나라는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내 뜻이 되고, 아버지의 시선이 나의 시선이 되고, 아버지의 일하심이 나의 일하심이 될 때 우리는 시편 139편의 그 고백을 하게 됩니다. 주여, 내가 주님을 떠나 어디로 가며, 내가 하늘에 올라간들 저 땅끝에 있는들 주님 없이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어디로 간들 주님 없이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무슨 생각을 한들 주님이 모르시겠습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한들, 내가 무슨 꿈을 꾼들, 내가 무엇을 먹던 주님이 모르시겠습니까? 주여, 내가 주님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님이 나를 만드시고 주님이 이 우주 만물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데 내가 하나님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내가 지구를 떠나 살 수 없듯이 내가 하나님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하나님을 벗어날 수도 없고 하나님 바깥에서 살 수도 없고 하나님이라는 그분 바깥에서는 존재가 없으며 생명이 없으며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벗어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하나님의 복 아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나라는 존재입니다. 주여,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서 아버지를 버리고 내 뜻대로 살며 탕자처럼 기진하고 고멜처럼 방황하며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인하고 살아봤지만 다 공허하고 다 허무하고 다 외롭고 다 별 볼 일 없고 다 사기당하고 다 짓밟히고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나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가 아버지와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왕궁에서의 첫날보다 우리 아버지 집에 문지기로 사는 것이 100번 좋습니다. 세상의 높은 빌딩에 사는 것보다 아버지의 초가삼간이 나는 좋습니다. 주여, 이 세상의 8차선 대로보다 아버지와 함께 걷는 시골길이 나는 좋사오니 주여, 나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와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내가 하며 아버지와 함께 밥을 먹으며 아버지와 함께 노래하며 아버지와 함께 걷고 아버지와 함께 살기를 원하오니 주여 아버지, 내가 이제 고백합니다. 내가 두 손 들고 주님께로 돌아옵니다. 내가 아버지를 떠나 어디로 가며, 내가 아버지를 떠나 어떻게 살며, 내가 아버지 없이 무엇을 한단 말입니까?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안에 거하게 하소서. 아버지와 함께 살게 하소서. 아버지가 보는 것을 내가 보고 아버지가 걷는 그 길에 내가 따라 걷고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내가 하며 주여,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고 주의 시선에 나의 시선을 포개고 주의 생명에 나의 생명을 포개고 주의 십자가에 나의 십자가를 포개고 주의 부활에 나의 부활을 포개고 주의 나라에 나의 나라를 포개어 하나 되어 살게 하소서. 하나 되어 살게 하소서. 아버지 사랑, 그것이 바로 내 사랑이요, 내 사랑 아버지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 사랑이 이웃 사랑이요, 이웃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요, 하나님 사랑이 나라 사랑이요, 나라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요, 모든 것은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 나를 박대하시면 어디로 가오리까? 주님 나를 외면하시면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주님이 없다면 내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를 만드시니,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느니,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시느니, 주여, 내가 이제 기도합니다. 내가 이제 아버지의 손을 꼭 붙잡습니다. 주여, 내가 결단하고 고백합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아버지, 나를 버리지도 마시고 나를 떠나지도 마시고 주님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생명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은혜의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축복의 길로 인도하소서. 세상의 축복이 아닙니다. 세상의 돈이 아닙니다. 세상의 화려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식탁입니다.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이, 내 영혼이 은총을 입어 주님 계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버지와 함께 걷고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는 인생, 임마누엘의 인생, 코람데오의 인생, 하나된 인생, 하나님과 하나된 인생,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인생, 그것이 진짜 사람입니다. 육신의 사람은 흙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육신의 사람은 동물일 뿐입니다. 그러나 내 영혼이 살 때, 내 영혼이 살아날 때, 내 영혼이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나와 동행하소서. 나와 함께 하소서. 나의 영혼을 깨워, 나의 눈을 깨워, 나의 귀를 깨워, 내 모든 것을 깨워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하나님이 보는 것을 내가 보고 하나님이 듣는 것을 내가 듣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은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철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데올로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도덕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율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실제입니다. 나와 지금 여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나와 이야기하시는 분이며, 내 기도를 들어주시며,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며, 나보다 먼저 가서 길을 여시는 분이며, 자기의 생명을 나눠주시는 분이며, 나를 위해 말할 수 없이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분이며, 나를 위해 눈물 흘리시며 나를 업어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생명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떠나 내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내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여 아버지, 아버지의 집에 거하게 하소서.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게 하소서. 나 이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나 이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내 아버지 계신 곳, 화려하진 않지만 따뜻한 곳, 멋있진 않지만 편안한 곳, 주여, 높진 않지만 내 한눈에 들어오는 따뜻하고 평안하고 안전한, 정말 나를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아무 말 없이 이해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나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세상 버리고 미련 버리고 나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내 형질을 아시고 내 형체를 아시고 나의 내장을 아시고 나의 머리카락을 아시고 내가 살아온 모든 순간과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아시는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 나의 하나님께로, 나를 사랑하시고 나밖에 없으신 내 하나님께로 내가 돌아가 살겠습니다. 주여, 주여, 세상은 외롭습니다. 세상은 공허합니다. 세상은 힘듭니다. 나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 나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가 아버지와 함께 살리라. 그 어떤 것도 다 필요 없습니다. 주여, 까르페 디엠 다 필요 없습니다.
나는 코람데오. 오직 아버지의 집으로, 아버지의 고향으로, 내 아버지 계신 곳으로 나 주님과 함께 살기 위해, 주님과 함께 청국장 먹으며, 주님과 함께 상추 뜯어 먹으며, 주님과 함께 고추 먹으며, 주님과 함께 산책하며, 주님과 함께 시냇가에서 물장구 치며, 주님과 함께 예배하고, 주님과 함께 기도하고, 주님과 함께 노래하는 곳으로 돌아갑니다. 내 아버지의 집에는 종이라도 굶주리는 사람이 없고, 내 아버지의 집에서는 눈물 흘리는 사람이 없고, 내 아버지의 집에는 죽는 사람이 없고, 내 아버지의 집에는 억울한 사람이 없고, 내 아버지의 집에는 평안이 가득한데, 내 아버지의 집에 사랑이 가득한데, 내가 그걸 몰랐도다. 내가 이 중요한 것을 몰랐도다. 세상의 까르페 디엠에 취해 세상의 화려한 음식과 화려한 옷들과 화려한 빌딩과 화려한 음악에 취해 도파민을 자극하는 것에 빠져, 쾌락을 자극하는 것에 빠져 내가 아버지의 집을 떠났지만 주여 아버지, 나 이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 아버지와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가 주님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내가 주님을 버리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여 아버지, 세상은 나의 집이 아닙니다. 세상은 나의 살 곳이 아닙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의 집에 거하게 하소서. 아버지의 집에 거하게 하소서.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오직 아버지의 집이 최고입니다. 주여 아버지, 나와 함께 하소서. 주여, 나와 동행하소서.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주여.